마진이 내려가면 진짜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역레버리지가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 투자하기 위해서 계속 돈을 써야 되는데 돈을 쓰면 쓸수록 더 마진이 낮아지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사일 템퍼스 에이아이의 창업자 또 씨이오이기도 한 에릭이 투자자들에게 역사적인 성과를 발표했습니다. 조정 에비타가 드디어 흑자 달성이라고 자랑스럽게 선언을 했죠. 삼 분기 매출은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었고 전년 동기 대비 팔십사 점 칠 퍼센트라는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주당 순손실은 마이너스 영 점 일일, 시장이 예상했던 거는 영 점 일팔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손실이 좀 덜 된 거죠. 그래서 이것도 양호한 수치였습니다. 역사적으로 첫 번째 조정 EBITDA 흑자 전환이 됐기 때문에 작년 삼 분기 이천백팔십만 달러의 손실이 백오십만 달러의 흑자로 분명히 경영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이번 분기에는 조정 EBITDA 흑자는 기대를 한 거기 때문에 강력한 서프라이즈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연간 매출 guidance까지 십 상향 조절했기 때문에 사실 이 내용만 숫자만 봤을 때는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어요. 근데 시장의 반응이 정반대였죠. 지금은 장중인데 녹화가 아마 끝날 때쯤에는 장 마감에 가까울 것 같거든요. 어떻게 마감되는지까지 어, 마지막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면은 약간 지금 말아 올리는 그런 분위기를 어, 차트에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봉 모양이 상당히 괜찮거든요. 하지만 오늘 내용은 약간 어떻게 보면 이제 숫자적인 거에서 오는 우리가 냉정하게 봐야 될 부분을 투자자라고 하더라도, 그리고 아직 투자를 하지 않았지만 템퍼스를 언제든 사려고 이렇게 공부 중이셨 다고 한다면 오늘 내용은 잘 알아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실적 발표에 빛과 어둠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짚어보겠습니다. 소식이 다 좋았잖아요. 주가가 시간외 거래에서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습니다. 시장이 왜 좋은 실적에 이렇게 평가를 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템퍼스 실적 발표 날이 사실 별로 좋지가 않았어요. 바로 그 전날, 그리고 그 전날부터 이 AI valuation이 너무 높다는 이유로 뭐 마이클 버리의 그 말도 안 되는 풋옵션 예전에 산 거 가지고 어 그거를 이유로 해서 막 조정이 오려고 하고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을 좀 준비를 했는데, 일단은 템퍼스가 먼저 실적 발표가 되고 어 갑자기 급락을 하는 것 같아서 먼저 하고 있거든요. 이제는 더 이상 에이아이라는 그 단어에 그리고 조정 에비타라는 흑자에 만족하지 않는 거예요. 시장이 요구하는 거는 이제 템퍼스가 꿈을 파는 성장주가 아니라 이제는 숫자를 좀 보여달라. 아이렌처럼 현실의 수익을 증명해야 되는 단계로 넘어갔기 때문에 이제 투자도 많이 하고 인수도 많이 했으니까 이제 결과물을 좀 보여달라 라는 거죠. 그래서 매출 성장이 잘 나왔어요. 잘 나왔지만 지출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어, 이렇게 조정 아닌 조정을 맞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은 조정이 왔는지는 그거는 명확치 않습니다. 끝까지 한번 봐야 돼요. 오늘 장마감까지.
어, 일단 투자 보고서 좀 보면 이 조정 EBITDA라는 걸 조금 알아둬야 돼요. 이 지표는 뭐냐면 회계상에서 이자, 세금, 감가상각, 이 회계상의 비용이랑 또 경영진이 일회성이다, 비현금성이다 라고 판단한 것까지 제외를 한 조정이 된 영업현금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이 흑자가 내용을 한번 봐야 돼요. <laughs> 그, 그 조정되지 않은 적자만 보면 어, 그러니까 조정 EBITDA는 플러스 백오십만 달러인데 이게 일반 회계 기준으로 하면은 순손실이 마이너스 팔천만 달러가 되거든요. 이게 갭이 왜 이렇게 크냐. 그래서 회계적으로 어떤 뭐 혹시 문제가 있, 있는 거냐라는 얘기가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면 주식 기반 보상이라 그래서 이게 가장 큰 비중을 차지를 하는데, 템퍼스가 이번 분기에만 삼천사백만 달러, 한화로는 한 사백오십억 원 정도 되는데 AI tech 기업이다 보니까 인재를 유치하고 또 유지를 해야 되니까 직원들한테 지급하는 사실상 급여기는 한데 현금 지출이 아니니까 일회성이다, 비용이 아니다 라고 해서 주식 기반 보상의 비중이 꽤 컸어요. 근데 여기서 조정 EBITDA 계산에서 제외가 됐거든요. 그리고 감가상각이 들어가는데 엠브리라는 기업을 인수를 하면서 생긴 무형자산 상각비가 그것도 제외가 됐고요. 이건 원래 제외가 되는 거니까. 그리고 천이백만 달러의 그 일회성 부채 상환, 이것도 조정으로 제외가 됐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 Investing.com만 봐도 다 컨센서스 충족한 걸로 이렇게 뜨거든요. 근데 사실 그 숫자를 안에가 어떻게 이 회계가 됐는지를 따져보면 아, 이거 조금 뭔가 좀 아쉬운데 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시장은 뭐냐면 이제 AI가 이렇게 버블로 가는 양 형태를 띠고 있으니까 이제 확실한 이피에스 흑자 전환을 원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어, 몇 가지를 조금 더 제가 뒤져볼 겁니다. 매출이 어디서 나왔는지부터 한번 볼게요. 크게 두 가지 비중으로 암이나 유전질환 테스트를 수행하는 genomics 쪽이 있고, 의료 바이오 빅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건데 그거를 제약사에 제공을 한단 말이에요. 그거에서 버는 게 데이터 및 서비스 매출입니다. 근데 이게 조금 차이가 있었어요. 아까 매출 성장률이 팔십사 점 칠 퍼센트라고 했는데 여기서 genomics 쪽은 전년 동기 대비 백십칠 퍼센트라는 성장을 이루어냈습니다. 근데 이거 숫자를 또 자세히 봐야 돼요. 이 레거시 템퍼스랑 레거시 엠브리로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레거시 템퍼스는 원래 템퍼스가 갖고 있었던 암진단 테스트거든요. 이게 전년 대비 이거는 삼십일 점 칠 퍼센트 성장이고요. 레거시 엠브리가 삼십이 점 팔 퍼센트 성장이라고 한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이제 이 매출의 성장이 템퍼스 자체가 성장을 한 게 아니라 엠앤에이에서 거기서 오는 매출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팔십칠 퍼센트가 나왔구나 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템퍼스 자체도 earning call에서 레거시 엠브리 매출 제외하면 템퍼스 핵심의 비즈니스는 이십팔 퍼센트 성장했다라고 나옵니다. 사실은 두 번째가 더 중요한데 헬스케어 AI 기업으로서 가장 중요한 게 데이터 및 서비스 파트거든요. 템퍼스가 자랑하는 빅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여기서 나오는 매출을 다 기대를 하고 있는데, 제약사 등의 빅데이터를 제공하고 데이터를 licensing을 버는 인사이트 사업이 핵심이죠.
삼 분기 매출 이십육 퍼센트나 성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인사이트 사업만 딱 놓고 보면은 삼십칠 퍼센트 성장했으니까 선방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월스트리트 그 컨센서스를 미세하게 하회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 분위기가 에이아이는 이제 높은 valuation 못 맞추려면 진짜 냉정하게 실적에서 판가름 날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생각했던 거 그 이상이 나와야지 이 앞으로의 이 피이알이 정당화가 되는 거기 때문에 템퍼스의 이 미래 먹거리인데 이 고마진 사업 데이터 및 서비스가 작년에는 칠십팔 점 삼 퍼센트 마진이었는데 올해는 육십구 점 칠 퍼센트로 낮아진 거예요. 그럼 왜 마진이 왜 낮아져? 아스트라제네카나 이렇게 파트너사랑 협력을 해서 엔비디아 에이치 이백 지피유 이용해가지고 그 biomedical AI 모델 훈련을 하거든요. 그래서 씨이오인 에릭이 earning call에서 우리는 클라우드랑 컴퓨팅에 돈을 많이 쓰고 있다 라고 직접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에이아이가 경쟁이 심화될수록 모델 훈련, 뭐 운영 비용 이런 데이터 라이선스의 매출 증가 속도보다 비용을 지출하는 게 더 빨리 증가가 돼서 이게 마진이 내려가면 진짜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역레버리지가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 투자하기 위해서 계속 돈을 써야 되는데 돈을 쓰면 쓸수록 더 마진이 낮아지는. 그래서 이게 가장 핵심이 되는 실망했던 매물이 나온 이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템퍼스의 장기 성장 스토리에 베팅을 했던 사람들이 어 이게 데이터 마진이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하면 이건 좀 문제인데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 의견을 좀 봤더니 뭐 실망스럽다, 기대에 충족하지 못했다 이런 내용이 많긴 많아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열세 명의 애널리스트는 아직도 buy를 하고 있고 목표 주가도 다양하게 형성이 돼 있는데 이번에 실적 발표 이후에 다섯 명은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역시 템퍼스를 높게 평가를 아직 하고 있는 사람들은 아, 단순히 검사 회사가 아니다, AI 플랫폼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럼 이쯤에서 템퍼스 에이아이의 독보적인 장점을 한번 보자면 미국 내 주요 학술 의료센터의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 데이터가. 그리고 사백 페타바이트가 넘는 임상 데이터, 유전 데이터를 인수를 통해서 모아놨고요. 이게 독점적으로 보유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템퍼스의 핵심 자산이 되는 거죠. 그리고 AI 모멘텀은 일단 낸시 펠로시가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변동이 될지는 추적을 계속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유명 투자자들이 템퍼스에 아직은 베팅을 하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단순한 헬스케어 기업이 아니라 아 이거는 파괴적인 혁신을 이끄는 AI 모멘텀 주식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씨이오인 에릭이 우리는 향후 뭐 삼 년 이게 아니라 향후 십 년 동안 연간 이십오 퍼센트의 성장을 제공할 수 있는 데에 집중을 하고 있다. 단기 수익성이 아니라 장기적인 성장에 회사의 모든 역량이 맞춰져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여기에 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 관점을 장기로 가져가야 되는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거고, 단기간 성과를 원한다면 사실 바이오에다가 AI 있고 제약도 들어가 있고 씨이오 리스크도 사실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과정이 순탄치 않을 수 있어요. 이 올라가는 길이 정말 한 지난주만 해도 어 이러다 백불 가나 싶었지만 어 쉽게 그렇게 되지 않거든요. 또 여기까지 보면 템퍼스가 성장을 위해서 엠 앤 에이를 계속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엠브리 인수가 그 genomics 부분을 좀 강화를 했다고 한다면, 최근에 한 페이지 인수는 병리학 데이터를 여기서 많이 가져왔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업로드했던 영상이 픽셀이라는 진단 플랫폼이잖아요. 굉장히 혁신적인데, 그런데 이제 삼 분기 실적 발표에서 페이지 인수를 한 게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분기당 약 오백만 달러의 손실이 추가가 될 것이다 <laughs> 라고 공식적으로 밝혔어요. 가이던스가 물론 좋긴 좋은데 이 얘기를 하니까 앞으로 오백만 달러씩 까야 되는구나 분기당, 이게 이제 추가가 된 겁니다. 그래서 템퍼스가 삼 분기에 백오십만 달러의 조정 EBITDA 흑자를 달성을 했는데, 아 이제 수익성 개선이 되는구나 라고 했다가 다음번에 오백만 달러 손실이 추가될 거야 가 된 거예요. 조정 EBITDA를 만들기 위해서 다음 분기로 넘긴 건지 의도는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 템퍼스의 전략이 여기에 포함이 분명히 돼 있을 거고, 수익성 개선이 아니라 시장을 지배하기 위해서 적극적인 인수를 하겠다라는 비전을 보였기 때문에, 아 그러면 돈은 언제 벌어? 이게 된 거죠. 그래서 사 분기 조정 EBITDA를 이천만 달러로 예상을 했어요. 연간으로는 긍정적인 조정 EBITDA를 맞추겠다고 한 거죠. 그러니까 오백만 달러가 손실로 추가가 될 건데 그래도 어, 조정 EBITDA 매출은 잘 나올 거야. 어, 어닝 콜에서 언급이 된 겁니다. 어쨌든 이번 실적 발표는 내용이 되게 좋아 보이기는 했지만 살펴보면 아 그닥 좀 의문이 되는 그런 내용이기는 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당장에 이번 분기 실적 보고 투자를 하는 기업이 아니잖아요. 템퍼스는 진짜 최소한 일 년, 이 년, 삼 년 이상은 보고 투자를 해야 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미래를 봐야죠, 사실은. 그리고 좋은 평단을 잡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조정이 왔을 때를 잘 활용해서 매수 기회를 노려야 되는 거고, 실적 한번 잘 뭐, 뭐 삐끗했다고 해서 매도를 할 만한 그런 이유로 투자를 했다면 그건 이제 뭐 단타 매매는 그렇긴 할 수는 있지만, 어쨌든 그 템퍼스의 다음 그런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래서 이 핵심 키워드를 좀 뽑아봤는데 바로 보험 수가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엠알디라는 미세 잔존 질환이라고 minimal residual disease라는, 그러니까 암세포가 남아있는 거를 추적하는 그 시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앞으로 커질 수 있는 파이이자 장애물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AI 기반 진단 알고리즘이잖아요. 이거에 대한 적당한 수가를 어, 병원에 청구를 할 수 있는가, 병원은 환자에게 청구를 할 수 있는가. 미국의 병원 시스템은 다 보험이랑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메디케이드에서 이게 적용이 되는지, 일반 거대 보험사에서 AI 진단에서 더 가격을 쳐줄 건지, 그게 아직은 미지수기 때문에 템퍼스가 아무리 훌륭하고 과학적으로 검증이 되고 AI 진단된 도구를 딱 개발을 한다고 하더라도 메디케이드, 메디케어, 뭐 민간 보험사 여기서 검사 비용 지불해주지 않으면 이게 의미 있는 수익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게 템퍼스의 가장 큰 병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장애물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이 보험 수가라는 거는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가는 거기 때문에 AI 진단을 이용한 결과가 명백하고 뚜렷하고 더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오고 수요가 있다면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까 엠알디라고 하는 암 치료가 끝났어요. 근데 몸에 이제 미세하게 남아있는 암세포를 추적하는 Residual Disease라는 엠알디라고 하는 이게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 정밀의학 분야에서 바이오테크 기업 들이 격전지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다른 경쟁사도 있어요. 근데 다른 경쟁사는 지금 Medicare coverage 확보를 성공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이 분야에서 템퍼스도 알고 있기 때문에 직접 이거를 뛰어들 건지 아니면 파트너십을 해가지고 AI 진단에서는 템퍼스가 막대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를 진단하고 follow-up해서 남은 암세포 추적까지 하는 것까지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앞으로 갈 건지. 그래서 이제 씨이오 에릭이 이거를 얘기를 했는데 earning call에서 엠알디 시장이 열리자마자 시장에 자기는 들어가진 않을 거다, 테스트를 하면서 들어가진 않을 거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험 수가가 이 비용을 감당할 수 있는 만큼 시장을 확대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돈이 돼야지 사업에 또 추가로 뛰어드는 거기 때문에 이것 또한 또 메디케어 보험사랑 연관이 돼 있어요. 그래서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장 마감 거의 직전인데 실적 발표하고 빠졌다가 일봉 모양이 괜찮거든요. 마이너스인데 색깔은 녹색인, 이제 미장에서 녹색이 양봉이잖아요. 그러니까 갭하락에서 시작돼서 <laughs> 올라가서 끝났기 때문에 똑같은 마이너스지만 많이 회복하면서 아래꼬리 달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아 그러면 조금 분할 매수 추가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일봉 모양이기는 한 것 같아요. 근데 뭐 투자 의견은 아닙니다. 제 투자 의견은 아니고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그렇다는 거고요. 저희 채널에 일단 템퍼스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제가 기존에 올렸던 영상으로 구독하게 계신 분들도 많으시니까 어느 정도의 그런 기준점을 좀 드리면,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를 나는 충분히 먹었으니까 이제 좀 나오고 뭐 알엔이나 이런 전력 쪽으로 좀 더 집중을 하고 싶어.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근데 판단할 때는 본인의 기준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장에 막 봉 움직이는 거 보고 막 삼 분봉 켜놓고서 막 툭툭 움직이는 거 보고선 막 매수 매도 누르지 말고 기준을 정하는 거예요. 일단 내가 왜 샀는지가 가장 중요해요. 이 템퍼스를 나는 헬스케어 에이아이의 혁신가, 그리고 이 서사가 진짜 마음에 들었어. 그리고 앞으로 꾸준하게 이 방향으로 분명히 나아갈 것 같아. 그리고 암 환자를 위한다는 그런 기업 정신도 굉장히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면 이거는 목표가 십 년 목표인 거거든요. 그 조정 EBITDA 흑자를 달성을 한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이번 실적 발표는 거기에 의미를 둬야 되는 거고, 여전히 변하지 않는 거는 놀라운 기술력, 그리고 독점, 어마어마하게 많은 빅데이터, 이거는 해자가 되거든요. 그리고 에릭이 십 년간 연 이십오 퍼센트 성장을 목표로 한다고 했기 때문에 단기 수익성은 사실은 노이즈에 불과하니까 이것 때문에 확 빠지고 언제까지 빠지는지 이렇게 봤다가 조금 말아 올린다? 그러면 조금씩 이제 분할 매수할 수도 있는 거죠.
어, AI나 컴퓨팅에 대한 투자가 많이 되고 있는 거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사실이잖아요. 새로운 정보가 아니거든요. 지금 이번 실적 발표에서 나온 반응은 그래, 컨센서스 다 충족한 것 같아. 근데 알고 보니까 따져보니까 뭐, 뭐 주식 보상 같은 거 막 들어가 있고 약간 만들어진 조정 EBITDA 같네 라고 생각해서 실망했지만 어쨌든 펀더멘탈은 그대로 가고 지금 막 학회에서 발표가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일일이 다 이렇게 업데이트 하지 않는 되게 세세한 업데이트가 그 기업에서는 계속 일어나고 있거든요. 계속 발전하는 기업이니까 그럼 나는 십 년 보고 투자를 하겠어 라고 하면 어, 이번 조정 같은 경우는 수량을 늘리거나 아니면 그냥 지켜볼 수 있는, 불안해하지 않아야 되는 그런 조정이 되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상에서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숫자가 중요하다. 기업은 그래도 실적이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 삼천사백만 달러의 주식 보상을 제외한 회계적 흑자일 뿐이기 때문에 non GAAP 말고 GAAP 손실은 팔천만 달러나 되거든요. 미래라고 하던 그 AI 데이터 사업은 마진이 오히려 내려가고 있고 엠 앤 에이로 인한 손실, 그러니까 페이지 인수하면서 생긴 손실이 앞으로 분기당 오백만 달러가 추가가 될 거예요. 사업 마진이 안 좋은 게 가장 큰 이제 문제점이 될 거고, 보험 수가는 해결이 되지 않은 큰 병목 중에 하나거든요. 이게 만약에 중요하다, quant를 하시는 분들은 이게 사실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숫자적으로 해서 문제가 생겼다, 마진이 줄었어, 그건 되게 큰 문제이기 때문에 정리를 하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 어느 거를 이유로 해서 샀는지, 흑자 전환되고 매출 뻥튀기 되면 아, 얼마큼 오르겠지 라고 생각하고 어, 좀 약간 짧은 방향으로 잡고 시작한 투자자라면 시간이 걸리는 투자로 이어질 거기 때문에 씨이오가 그렇게 얘기도 했고, 수익을 많이 보려면 힘든 여정이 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기업에 대한 서사나 기본 펀더멘털을 믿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장기 투자 계속 지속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 어느 곳을 선택하냐의 문제인 거예요. 막대한 초기 비용을 감수하고 혁신 기업이 될지, 아니면 뛰어난 기술에도 불구하고 수익화라는, 그리고 또 미국의 헬스케어 시스템이 벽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거를 넘지 못한 정말 많은 수많은 유망주가 있거든요. 있었죠. 그런 유망주 중 하나로 그냥 남아버릴 것인지, 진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것까지 감안하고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기업의 서사와 낸시 펠로시의 투자감을 믿는다면 홀딩을 하면 될 것이고, 주식은 어쨌든 실적 기반이고 숫자에 수렴한다, 펀더멘탈에 수렴한다, 실적 발표, 조정 EBITDA 만든 거는 회계상으로 만든 거다라는 그런 씨이오 리스크를 강하게 믿으시는 분이시라면 그러면 투자를 지속하지 못하는 이유가 될 수도 있겠죠. 그게 될 수 있는 삼 분기 실적이었습니다. 소형주는 그래서 평단이 중요하거든요. 낮은 평단이면 좀 여유가 있는데 칠십 불대 중반 이상이고 막 팔십 불대, 구십 불대 가 어, 마지막에 막 엄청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서사도 있고 숫자도 증명되고 이런 아이렌 같은 기업은 뭐 조정 좀 와도 미친 듯이 반등하잖아요. 그러니까 더 사고 싶어도 아, 또 놓쳤어 이렇게 되는데, 템퍼스는, 템퍼스는 약간 노선이 다른 거죠. 그래서 이번 어닝이 되게 중요했는데 약간 아쉽기는 하지만 회사의 장기 성장은 유효하다 여전히. 그리고 소형주, 바이오, AI 세 가지 섞인 거 투자했으면 이런 굴곡은 감안하고 가야 되는 것 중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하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날씨가 좋아가지고 밖에서 한번, <laughs> 이게 테라스거든요. 그 데크라고 하는데 이 층 데크에서 찍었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사운드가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약간 만약에 사운드가 노이즈가 많이 들어갔으면 그냥 앞으로 다시 실내에서 찍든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채널에 업로드를 자주 못했는데 어, 오늘 이후 올라가는 거는 조금 더 촘촘하게, 어, 리서치는 막 동시에 여러 개를 하기 때문에 시장이 막 흔들리면 바로 올리고 싶은데 이것도 막 준비해야지, 찍어야지, 편집해야지 하는 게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그 점은 좀 양해를 해주시면 좋겠고, 어, 좋은 내용이 업데이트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부자 되시고요. 감사합니다.